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꿈의 차트로만 여겼던 빌보드 차트에서 3개월 연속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에 진입했고요. 전 세계 주요 차트를 제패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유엔에서도 그 영향력을 주목할 만한 우리의 글로벌 슈퍼스타입니다. 자, 이제 정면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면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 마치고 제가 방탄소년단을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자, 우리 팬분들 만나셨으니까 먼저 인사부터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둘, 셋, 박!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사진 더 찍게 시간을 좀 더 드릴까요? 사진 더 찍을 수 있게. <laughs> 아, 정말 팬분들이 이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 자, AA에 참석하신 소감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저희가 첫 회 AAA 참석하고 두 번째인데 굉장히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왔으니까 또 굉장히 또 즐겁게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하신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기대되고 저희 공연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혹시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있고 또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있으니까 혹시 방탄소년단이 팬들에게 주고 싶은 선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날씨가 일단 매우 춥기 때문에.
네.